우리는 지금 기념품 샵에서 굿즈 찍으러 가요.
일요일 아침.
아, 네, 가기 전에 커피도 한 잔 때릴 거랍니다.
일요일 아침이에요.
일요일 아침 지금 이제 곧 10시가 다 돼가요.
눈이 빨갑니다.
예쁘다, 이것도.
선물 줄 수
스노우볼 볼펜이에요. 친구들한테 주면 좋아할 느낌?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컬러링 직접 색칠을 해가지고 선물 줄 수 있는 것 같아.
예쁘다, 이것도. 스노우볼 볼펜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이쁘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입을 일은 별로 없겠지만 이런 돗바들도 있고요. 이거 굉장히 예쁘네요. 가볍고. 소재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편하게 입고.
교통카드 지갑. 저는 원래 선물 받은 게 따로 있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제가 교통카드 지갑 하나 있으면은 진짜 지갑 안 들고 다녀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목걸이 지갑도 있네요. 여기 이화 교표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절대 안 잃어버리게 진짜 탁 선물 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이거 전에 무슨 교환학생 프로그램 설명회 갔다가 받았었는데 이거는 캐리어에 name tag 붙이는 건데 이번에 여행 갈 때 이거 붙이려고.
이화의 사계절은 엄청 예뻐요. 다 예뻐서 애교심이 뿜뿜 생긴답니다.
이 굿즈샵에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텀블러에 완전 꽂혀가지고 요새 테이크아웃 잔 쓰지 않는 게 대세지 않습니까? 대생이라면 한 번쯤 갖고 싶을 이런. 와, 모슈 텀블러 이쁘다. 모슈랑 이 콜라보를 했나봐요. 이뻐.
켜놓은
와, 돈이 와. 진짜 예뻐.
돈이 온다고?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스노우볼 대입니다. 봅니다. 와, 이거 진짜.
교수님들 위한 거야?
컵받침. 컵받침 솔직히 탐난다. 아니, 고.
솔직히 이것만?
응?
하은이 과잠 한번 입어주십시오.
응? 아, 과자 한번 해볼까?
<laughs>
<laughs> 잠깐만.
본격 패션 모델 놀이. 여기에 이렇게 마법의 거울이, 어머.
이거래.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받았었는데 파우치로도 되게 좋았어요.
자, 한 바퀴 돌아보시죠.
배지를 붙이면 더 예쁘고 포장 가치가 있는 그런 필통이랍니다.
뚜루루. 오, 1886.
이대생이라면
가슴팍에 2. 드든.
보임? 이가 들어간 게 이 서울인가? 서울에서 우리가 유일하대요. 이가 들어간 게. 서울인가? 전국인가?
최고. 자, 이대에 입학 예정인 신입생이라면 무조건 한 번씩은 꿈꿔볼 만한 그런 베핑 야잠입니다.
맞아. 분홍색. 저는 분홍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베핑 저희가 솔직히 이렇게 기념품 샵에서 파는 그런 학점도 있지만 학생들끼리 따로 공부하는 것도 있어서 버전은 굉장히 많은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념품점에서 파는 베이비핑크 야잠입니다. 이쁘죠?
이 두께도 괜찮아.
여기에 저희 학교의 상징 배꽃도 있어요. 오, 이 굉장히 시크해 보이는 핏.
그죠?
<laughs> 핏이 약간 어벙벙하긴 한데.
맞죠? 여기 되게 대체로 커요, 이게.
그렇네요. 검정색은 제일 무난한 색이라서 학교 학생들이 추운 겨울이나 이럴 때 시험 기간에 되게 편하게 입고 <laughs> 다니는 그런 야잠의 색이긴 합니다. 아, 지금 하은이 패션 잠깐 집중해주세요.
<laughs> 네.
분발하시겠더니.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저 이대생 수연이가 소개해주는 기념품 샵에서 이건 꼭 사야 한다 싶은 거는 저의 픽은 이게 아니라 자, 망사 필통 작은 거, 조금 큰 거인데요.
두두두. 그녀의 핏.
일단 색깔도 너무 다양해요. 하늘색, 핑크색, 초록색, 베이지색 이렇게 있고 호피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호피는 사지 않고요. <laughs> 이 꽃무늬도 있어요.
캐치 캐치.
꽃무늬는 조금 예쁘지만 꽃무늬도 예쁘네요. 하지만 저는 여기에 이제 배지를 달 거예요. 따라오시죠.
계산대 옆에 배지가 있어요.
망사로.
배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동전 지갑은 있는데. 예.
네, 이런 배지.
예. 잠깐만요. 요거 먼저 계산하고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이게 정말 예뻤어요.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고 4, 5월에 나온 신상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살게요.
이제 이런 것도 있고 저희 교포 색별로 배지도 있어요.
그 단대별로도 색이 있어요.
색깔 있고 이렇게 이화 곰돌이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망사 필통에 하나씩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배지가 한 6,000원, 5, 6,000원 하지만 저는 이 필통이 싸기 때문에 같이 해가지고 우리 네, 이렇게 이화 곰돌이도 다 이렇게 이거 떨어져 붙일 수가 있고요.
만 원도 안 해요.
우리 교포도 붙일 수가 있고 저는 경영대니까 갈색을 붙일 것입니다.
갈색.
이렇게 해가지고 필통 꾸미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선물하고 여기서 사는 걸 제일 추천하고 싶어요.